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윤호진 역할을 맡고 있는 최지홍입니다. 늘 감사함을 잊지 않으면서 시월 이십육일까지 쭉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설초희 역할의 박선영입니다. 막공날 이 빨강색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가득 찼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고 계시죠? 감사합니다.
네, 연산 공침 역을 맡은 지원선입니다. 네, 입소문 많이 내주시고 또 보러 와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설충란 역할을 맡은 강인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배우들 에너지 가득 담아서 저희 무대 채우고 있는데요. 관객석도 가득 찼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자주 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무녀의 다수 역을 맡은 강한별입니다. 네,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